디파인 세븐 컴팩트, 디파인 세븐 컴팩트 Dark Tempered Glass, 디파인 세븐 Compact Light Tempered Glass, 디파인 세븐 엑스엘 Dark Tempered Glass, 디파인 세븐 엑스엘 Light Tempered Glass, 디파인 세븐 엑스엘. 와, 읽는 것도 힘드네. 아, 더럽게 많아 진짜. 디파인 세븐 Dark Tempered Glass, 디파인 세븐 Light Tempered Glass, 디파인 세븐 Clear Tempered Glass, 디파인 세븐. 아, 지랄하게 많아. 몇 개야 도대체? 자, 여러분 보셨죠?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많이 나왔다는 건 뭐 그만큼 인기가 있다는 거겠죠? 근데 후기들도 굉장히 좋습니다. 디파인 세븐이라고 검색해보면 오 점, 오 점, 오 점, 뭐야 다 오 점이네? 이렇게 좋다는데 또 안 만들겠습니까? 그래서 디파인 세븐 컴팩트 화이트입니다. 사실 지난번에 디파인 세븐 컴팩트를 한번 다루긴 했었습니다. 검은색 섀시 외관으로 아주 깔끔한 디자인에 상판은 두 가지 다른 패널을 주어 조용함을 원한다면 흡음재가 있는 패널을, cooling을 원한다면 air hole이 뚫려있는 패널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었죠. 자, 박스에서 꺼내봤습니다. 잘 팔리는 제품이 그렇듯 역시 화이트 제품이 나왔습니다. 아, 근데 박스가 외관만 보면 굉장히 심플하면서 모던하게 만들었는데요, 안은 로고를 아주 도배를 해놨습니다. <laughs> 아주 자부심 개쩔어 애들. 뭐 어쨌든 케이스로 넘어가겠습니다. 묵직하면서 차분한 블랙과는 다른 느낌이죠. 화이트만의 밝은 컬러에 특히 이 전면은 은색으로 차가운 금속의 느낌을 더했는데요. 검은색 케이스에서도 똑같이 hairline이 있었는데 확실히 은색이 훨씬 더 잘 보이죠. 좌측 하단에 프렉탈 로고 역시 블랙 모델과 똑같이 음각으로 새겨져 있는데 기존에도 잘 안 보였는데 이건 더 안 보여요. 아니, 박스에는 로고를 그렇게 정신병처럼 해놨더니 정작 보여야 될 때는 못하고. 스펙들은 한번 다뤘던 내용이니 빠르게 넘어가도록 할게요. 기본으로 제공되는 측면과 상단 패널에는 소음을 차단해주는 흡음재가 장착되어 있고요. 추가로 액세서리 박스 안에는 환기형 패널이 들어있어서 원한다면 교체할 수 있죠. 이 제품은 컴팩트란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사실은 그냥 middle tower입니다. 근데 이름이 왜 컴팩트야? 아, middle tower면 middle이. 메인보드는 미니 아이티엑스부터 ATX까지 장착되고 씨피유 쿨러도 최대 백육십구 밀리미터까지 장착되죠. 상단 라디에이터 장착은 디파인 세븐과 비교해보면 최대 사백이십 밀리미터에서 이백사십 밀리미터로 축소되었고, 케이스 양 측면과 위, 전면 패널 전부 나사가 없는 push to lock 방식입니다. 이렇게 툭, 툭, 툭 이렇게 하면 쉽게 빠져요. 그냥 전부 떨어집니다. 다른 케이스들은 원가 절감하느라 먼지 필터를 아예 싹 빼기도 하는데, 전면 패널 좌우 먼지 필터, 상단에 먼지 필터, 하단에 먼지 필터, 모든 먼지 필터가 자석도 아니고 플라스틱 틀로 감싸져 있습니다. 다른 케이스들은 그냥 먼지 필터를 위에 얹는 방식이라면 이 제품은 뭔가 착착 들어가고 나오는 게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이 상단의 bracket은 양쪽 나사만 분리하면 간단히 떼어낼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상단에 쿨링 팬이나 라디에이터를 달 때 불편한데 떼어내서 장착하고 바로 나사 두 개만 돌리면 되니 굉장히 간단하죠. 상단을 보시면 유에스비 타입 A, 유에스비 이 점 영, 전원 버튼, 유에스비 삼 점 이 타입 C, 마이크 포트, 오디오, 리셋 버튼 구성입니다. 그리고 뒷면을 보면 선정리에 아주 좋은 벨크로를 기본 제공합니다. 케이블 타이 없이 선정리하기에 너무 좋게 시 아니라 안쪽 공간이 약 십이 밀리미터밖에 안 돼서 선정리를 제대로 못하면 옆면을 아예 닿지도 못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좋아하는 남자의 선정리는 일도 용납하지 않죠. 아마 그래서 이렇게 벨크로를 기본 제공하나 봐요. 아니 뭐 이렇게 선정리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다고? 나 같은 사람 만들지도. 사실 지난번에도 지적했던 문제인데 아래 에이치디디 케이지가 상당히 앞으로 나와 있죠. 근데 뭐 요즘 에이치디디 쓰나요? 그냥 에스에스디 쓰고 이거 떼어내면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남은 공간에 쿨링 팬 하나를 추가로 올려놓으면 쿨링에 더 도움이 되겠죠? 소문으로 케이스 금형 파는 데만 수억이 든대요. 맨날 말로만. 마지막으로 온도 테스트를 한번 해봤는데요. 구천칠백 케이에프 알티엑스 이공육공을 장착하고 배틀필드 파이브를 돌렸습니다. 최종 십오 분에 도달했을 때 solid 패널을 사용한 시스템은 씨피유 온도가 육십오 도였는데요. 메쉬 패널을 사용한 시스템은 육십 도 근처를 기록했습니다. 약 오 도나 낮아졌죠? 그래서 외관 이쁘고 퀄리티 좋은 건 알겠는데 도대체 가격이 얼마냐? 디파인 세븐 클리어 강화유리보다 약 십만 원 정도 저렴합니다. 오픈마켓에 십칠만 원 초반으로 팔리고 있네요. 역시 이름에 컴팩트 걸고 출시한 제품인 만큼 꼼꼼하게 따져봤는데 확실히 이름값 하는 제품이었습니다. 저희 케이스 담당 큐엠 다우가 지난번 블랙 버전을 그렇게 칭찬했는데 이번 화이트 버전도 적당한 크기에 많은 기능을 탑재한 케이스였네요. 지금까지 디파인 세븐 컴팩트 화이트 버전을 살펴봤고요. 저는 큐엠 바트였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뭐 이러다가 뭐 빨주노초 파남보 다 나오겠어. 그냥 색깔별로 주구장창 나와 그냥. 아우 그냥.